어, 제육 회 한국예술문화명인 특별초대전 개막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예술문화명인 특별초대전 진행을 맡은 한국예총 허웅입니다. 어, 오늘 자리해 주신 내외인 여러분, 힘찬 박수와 함께 제육 회 한국예술문화명인 특별초대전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 행사를 성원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내외빈을 저희 황희철 한국예총 명인집행위원장님께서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발짝만 앞으로 나오세요. 예, 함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인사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어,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하철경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다 같이 뜨거운 박수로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제육 회 한국예술문화단체, 아, 한국명인 예, 특별초대전을 우리 백이십만 모든 예술인과 같이 진심으로 축하해 맞았습니다. 특히 정말 바쁜 국정에도 이 자리를 빛내주신 우리 황희 의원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생각합니다. 도시개발이라는 것은 국가경제 성장하는데 가장 어, 핵심 동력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스페인의 빌바오의 구, 유명한 구겐하임 미술관 하나로 어, 빌바오라는 도시가 어마어마하게 번창했다는 것을 여러분 잘 아시고, 또 오스트리아의 브레겐츠의 오페라라는 축제 하나로 인구 삼만 도시가 어, 일조 오천억의 수익을 창출한다는 그런 것도 익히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 문화와 예술은 우리 삶이 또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이, 가장 핵심적인 컨텐츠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고요. 그 중에서도 명인 여러분들, 유적과 유물의 스타 개념과는 달리 우리 명인 여러분들이 활동하시는 여러 가지 문화와 예술은 과거와 우리의 전통 문화예술을 미래를 연결하는 끊임없이 생산하고 움직이시는 그런 소중한 중간 역할을 해주시는 분들이 바로 우리 명인 여러분들이 아닌가 생각하고요. 바로 여-, 명인 여러분들이 잘 되실 때만이 우리의 소중한 문화유산을 지켜가고 또 앞으로.
예.
이주선입니다. 저는 지난번에 보여드렸듯이 요 기쁘리자 통일의 기쁨이라는 작품을 했는데요. 요번에 그 명인 전시를 하면서 작품을 추가했습니다. 여기 그 요거는 이제 따로 부제로는 마주보는 기쁨이라는 뜻인데요. 차탁이에요, 차탁. 그래서 여기 차잔도 준비하고 서로 여기서 마주보고 담 이야기를 나누고 하는 그런 소통의 의미를 가지고 준비해 보았습니다. 요거는 분위기를 살리는 티라이트 받침입니다.